Hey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어, 댓글, 댓글을 두 개 어, 어, 읽을 거예요. 음, 이 댓글 같은 사람이 어, 어, 이에요. 네. 음, 사실 어, 그 주제 음, 관련이 related 어, 있어요. 음, 첫 번째, 어, 제발 어, 이 titles, titles 어떻게 말해요? 주, 문, 문장, 문장, 제목, 어, 잊어버렸어. 음, 계속 어, 해주세요. 어, 원래 이 challenge 어, 계속해요. 이렇게 어, 말했어요. 이, 이, 이 challenge 한국어 공부하는 challenge 어, 이 년, 일 년 동안 어, 할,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 년 동안 후에 음, 끝, 끝나, 끝나요. 하지만 음, 다른 영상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어, 어, 걱정 마세요. 네. 어, 물론 매일 어, 영상을 하지 않아요. 지금은 이 대결, 이 음, 음, 한국어 공부하는 도중이 어, 괜찮아요. 한국어 공부하는 것 괜찮아요. 하지만 매일 어, 영상을 하는 것 힘들어요. 네, 힘들어요. 네, 매일 이렇게 매일 어, 일어, 일어, 일어날 때 이렇게 딱 갑자기 핸드폰, 어, 어, 핸드폰으로 어, 영상을 어, 하는 것 조금 힘들어요. 네. 어, 특히 어, 일어날 때 이렇게 딱 갑자기 어, 원어민, 어, 어, 원어민? No, 아니요. 어, 외국어, 외국어 어, 어, 말하는 것 이, 어, 쉽지 않아요. <laughs> 제 너한테 머리한테 어, 쉽지 않아요. 하지만 내년 아마 또 시, 시간이 있을 때 어, 어, 영상을 어, 할 거예요. 이 두 번째 코멘트를 어, 사람이 완벽할 어, 순 없지만 어, 그 그렇게 그렇게 어, no, no, no 그렇게 어, 이해해주는 어, 마음 고마워요. 프랑스어, 이탈리아어 하는 것 보고 싶어요.
이 제가 어, 우리 어, 주제 이미 어, 어, 이야기 이야기하는 주제 어, 비스, 비슷해요. 네. 어, 프랑스어, 이탈리아어 말할 수 있어요. 마, 어, 말할 거예요. 이 유튜브 채널에서 말할 거예요. 사실 이 음, 한국어 공부하는 어, 도중이 도중이 어, 챌린지 도중이 어, 후에 그래서 내년 음, 인터뷰 아, 아마도 인터뷰 아니에요. 음, 대화를 대화를 음, 많은 사람들한테 어, 말할 수- 말할 거예요. 그래서 많은 영상을 사용할 거예요. 기회 있다면 어, 프랑스어 사용할 거예요. 이탈리아어 사용할 거예요. 다른 언어 더 사용할 거예요. 한국어 더 사용할 거예요. 아, 지금 아마도 재미있는 대화를 아마 삼십 분, 사십 분 동안 어, 아직 할 수 없어요. 어, 많은 것을 이해하지 못해요. 그래서 아마도 재미있는 대화를 아직 할 수 없어요. 음, 그래서 제가 한국어 계속 배울 거예요. 어, 하지만 다른 언어, 어, 중국어, 이탈리아어, 프랑스어, 어, 스페인어, 포르투갈어, 영어, 어, 내년 기회 있다면 사용할 거예요. 대화를 다른 사람들한테 대화할 거예요. 이, 이 영상을 이 유튜브 채널에서 어, 어떻게 말해요? 어, 업로드 어떻게 말해요? 음, 넣다요? 네, put. <laughs> 음, 이렇게 에, 한국어 자막이 더 사용할 거예요. 이렇게 여러분 이해할 수 있어요. 그래서 걱정 마세요. 이 유튜브 채널 어, 계속 할 거예요. 하지만 매일 영상을 만들지 않아요. 아마도 어, 뭐, 그, 몰라요. 어, 매주 한 번, 아마도 매달 네, 세 번, 네 번, 세 번 이렇게 어, 만들 거예요. 네. 아마도 그, 그 자막이 저한테 그 어, 제일 큰 문제가 어, 한국어 자막이. 네.
그 자막이 어, 시작할 때 어, 아마도 몇 것을 이해하지 않아요. 제, 제가 그, 그 자막이 어, 저는 어, 아, 아기 때문에 제 한국어 아직 음, 어, 나, 나빠서 아마도 자막이 이상해요. <laughs> 저는 이렇게 어, 내년 음, 한국어 공부하는 도중이 끝나요. 하지만 유튜브 채널 제가 시간이 있을 때 계속 해요. 계속 어, 영상을 만, 만들어요. 감사합니다, 여러분.